지금 제가 이 신고 있는 이 빨간 큰 부츠 있죠. 이 아톰 부츠가 미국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그 캐릭터가 신은 신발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것인데요. 현대미술의 명작이라고 하는 것들, 패션 브랜드의 명작이라고 하는 것들을 뒤틀고 깨부수고 해체하는 그런 컨셉들의 작품들을 또 이제 팔기까지 하는 거죠. 미스치프라는 말 자체가 상당히 재밌는 말인데요. 장난짓, 허툰짓이라는 것을 뜻하는 조어죠. 조어고, 맨해튼을 중심으로 활동하던 변호사, 디자이너, 각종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던 일종의 크리에이티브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작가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정통 아티스트들이 아니다 보니까 기존 작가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의 상당히 파격적이고 도발적인 그런 상상을 가지고 세계적인 바람을 몰고 온 작가 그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작품의 경우도 이제 그 도라도라라는 미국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그 캐릭터가 신은 신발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것인데요. 어, 상당히 지금 그 젊은 세대에게 각광을 받고 있는 작품이고요. 이 데미안 허스트의 유명한 점작품이죠. 이 점작품, 백 개가 넘는 점이 하나의 화면에 있는 작품인데 미스치프 그룹은 다 쪼갰어요. 별도의 화폭에 별도의 액자를 씌워가지고 각각 팔아먹은 거죠. 기존의 데미안 허스트 작품의 일곱 배 이상의 수익을 올렸다고 하죠. 팝 아티스트 앤디 워홀의 페어리, 요정이라는 작품이죠. 천구백육십사 년 작품인데 바로 이 도상을 그대로 그대로 복제해서 수십 장의 버전으로 해가지고 이제 팔아먹었는데, 재밌는 거는 여기에 앤디 워홀의 원본과 카피한 복제본을 똑같이 섞어가지고 이제 팔아먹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미스치프 그룹 애들은 상당히 영악하고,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재기발랄하고, 조금 속되게 얘기하면 어, 좀 발랑 까진 친구들이죠. 그러니까 이 자본주의 미술시장, 명품시장의 속성을 잘 알고 있는 젊은 엘리트 지식인들이거든요, 사실. 자본주의 소비문화가 갖고 있는 속물성, 가식성 이런 것들을 한편으로는 풍자적으로 까발린다는 측면이 있겠죠. 유명세를 떨치는 계기가 됐던 신발 두 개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좀 폭력적인 상상력이라도 할 수 있는데, 에어솔에다가 핏방울을 집어넣고 가톨릭 성당에서 쓰는 성수를 나이키 신제품의 에어솔에다가 각각 집어넣고, 핏방울을 섞은 신발은 사탄 신발, 그 다음에 성수를 에어솔에 섞은 신발은 예수 신발, 이런 식으로 해서 미스치프 그룹이 출시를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신발 이름을 사탄 신발로 붙이니까 성스러운 종교를 비하했다고 그래가지고 일부 크리스찬들 사이에서 나이키 신발 불매운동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이키사에서 뒤늦게 이제 출시했다는 걸 알게 되고, 이거를 작품 걷어들여라 소송을 제기하게 되는 거죠. 신발에서 나이키 같은 경우는 소송을 제기했어요. 소송을 제기했는데 나중에 합의를 해요. 합의를 하는데 작품을 완전 폐기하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 미스치프가 팔려고 내놨던 대부분의 작품들을 수거는 했지만 자기들이 일부는 갖고 일부는 미스치프가 자기들의 작품으로 소장품 이런 것들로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허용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어쨌든 이거 자체가 유명세를 얻었잖아요. 유명해졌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나이키 작품을 나름대로 이제 명품으로서 홍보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판단하는 거겠죠. 그래서 소송을 했지만 소송을 중간에 취하고 합의를 해서 이 작품들은 일부를 존속시키는 것으로 한 거예요. 또 하나 흥미로운 거는 그 지금 데미안 허스트나 앤디 워홀의 경우도 이 사람들이 소송을 제기하지 않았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로 추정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들의 작품이 자기들의 어떤 명성에 큰 누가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전혀 다른 맥락에서 워홀이나 허스트의 그 작가적인 그 아우라를 다른 방식으로 넓혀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이른바 이 디지털 상업 자본주의, 디지털 자본주의 그 시대의 그 예술 생태계가 갖고 있는 독특한 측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어, 디지털 가상 세계를 통해서 수많은 예술적 이미지들이 유통되고 마구 복제가 되고 있죠. 그리고 이런 면, 맥락에서 보면 originality, 그러니까 원본성이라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사실 많은 의문이 제기되고 있기도 해요. 그런 측면에서 카피, 그 가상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서 유통시키는 것이 훨씬 중요한 시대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바로 그런 것들을 지금 이 원본을 창작한 데미안 허스트나 워홀 재단에서도 충분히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거예요. 서로 이용해 먹는 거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고상한 얘기를 하는 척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들 입속도 챙기고 서로 이용해 먹는 그런 식의 소비 자본주의 시대, 디지털 자본주의 시대의 그 예술 생태계적인 어떤 속성 같은 것들이 사실 이 전시된 작품들 속에는 지금 적나라하게 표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스치프의 그 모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유통되는, 세상에서 대중들에게 알려진 유명한 것들을 다 건드린다. 우리가 건드림으로 해서 우리도 유명해지고 그리고 대중들도 즐거워진다. 대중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거, 제일 흥미롭게 일상에서 소비시키고 하는 것, 소비시키고 그 다음에 소비하고 싶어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자기들의 작업 대상으로 다루다 보니까 관객들은 좋아하죠. 그리고 특히 이런 자극적이고 또 새로운 것들을 좋아하는 젊은 층 취향에는 딱 맞는 그런 패셔너블한 이미지 아이템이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대미술은 사실 따지고 보면 어떤 특정한 트렌드도 없고 특정한 이즘도 없어요. 조금 속되게 얘기를 하면 어, 이 미술판에서 힘이 있는 컬렉터나 힘이 있는 미술관에서 어 이거 미술이네? 어 이거 괜찮은 작품이네? 그럼 다 따라가는 거예요, 사실은. 그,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안목이 있는 미술 자본이나 부자들이 미술이라고 지목을 하면 거기에 따라가는 그런 양상으로 지금 그 미술의 씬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아니, 이미 바뀌었죠. 그렇게 바뀌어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본다고 했을 때 많은 대중관객들이 좋아하고 대중문화를 움직이는 셀럽들이 또 이 미스치프의 작품들을 좋아해서 수집을 하고 있거든요. 현재의 어떤 그 미술 현상의 특징들을 잘 이용하는 영악한 아티스트들이다. 뭐 현대미술의 어, 하나의 적나라한 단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다른 명작이나 패션 명품들, 이 세상의 모든 대중들이 좋아하는 모든 이미지들도 작품으로 만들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상품으로 만들 수도 있고, 대중들이 좋아하는 이미지들이 언제든지 그 미술관에 들어와서 작품이 될 수 있다는 사실. 미술 시장의 양상이 바뀌고 있고, 미술 감상의 양상이 바뀌고 있고, 미술품을 구입하고 미술품을 즐기는 양상이 바뀌고 있다. 그런 것들을 지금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미스치프의 그 작품이고, 미스치프의 그 작품을 전시하는 패턴이고, 바로 그런 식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지금 이 전시에서 많은 그 관객들께서 어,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는 나름대로 이야기를 깔고 있지만 그 배후에는 이런 식의 소비 자본주의 시대 그 예술 시장의 또 예술 생태계에 이면의 작동 논리가 있다는 것, 그런 것들도 함께 이해하시면서 보신다면 더욱 흥미롭고 속 깊은 관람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기 이렇게 딱 해서 얘기해도 되겠네. 여기 딱 해서 보면서.
아니면 신어보셔도.
이걸 신을 수가 있나? 신어도 된대요? 아, 그래요? 신어볼까요?